그리고 이때는 데미지가 들어가긴 하지만 가운데에서 같이 모여서 heal up하는 시간이야. 피가 너무 많이 달거든. 피가 쭉쭉쭉쭉쭉 달아요 이때. 쭉쭉쭉 다니까 수갑 차고 수갑 쓰고 힐하고 하는데 이때쯤, 이때쯤에 나와서 이제 이걸 맞아야 돼. 이걸, 이걸 안 맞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걸 맞아야 돼요. 보면 여기 얘 안 맞았죠.
소울테리어님 헬하.
이러면 딜이 안 나와. 딜이 왜 안 나오냐면 이 어파 디버프, 냉기 디버프가 있어야만 얘한테 때리는 데미지가 증가를 해요. 기본적으로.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증가하질 않아요. 이때 때려봤자 지금 보면은 오른쪽에 딜 미터기 보이죠? 삼천, 천칠백, 육백. 그러니까 지금 육백이, 육백이 그, 이거야. 이거 디버프 안 쌓여서. 처음에, 처음에 딜 손실이 엄청나는 게 보이죠? 요것도 이제 피하는 사람들 이상하게 피하는 경우 많은데, 켈사이크가 점프를 해요, 위로. 그리고 아래로 내리찍잖아. 파르키나처럼. 근데 이제 파르키나처럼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이 보스 쪽으로 회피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왜 그러냐면 딱 찍을 때 보여드릴게. 이 충격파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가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소린지 알겠어요? 이게 가운데에서부터 밖으로 쫙 퍼져나가는 충격파라고. <clears throat> 봐요. 얘 떴죠? 얘 이제 여기 있죠? 얘 이제 떴죠? 지금 공중에 뜨는 시간이 다 다르지? 방금 떨어지는 거 봤어요? 이게 다르잖아. 왜 이게 다르냐고, 이게. 그죠? 가까이 있던 사람이 먼저 떴고 멀리 있던 사람이 그 다음에 떴고 그 다음에 떴고. 그러니까 충격파가 밖으로 쫙 퍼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회피를 안에서 밖으로 하면 회피하고도 맞아. 옆으로 해도 위험하고. 보면 창기사도 볼게요. 앞에, 앞에, 앞에 볼게요. 앞에 여기, 여기 볼게요. 창기사가 회피를 해요. 뒤로 회피하고 회피하고 맞아요. 회피를 하고 날아가잖아. 이렇게 되니까 꼭 안쪽으로 몸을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팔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저는 일부러 찬섬을 아껴놨어요. 보면 지금 찬섬을 써요. 왜? 팔십오 퍼센트 때 켈사이크가 포효를 하면서 다 넘어뜨리는 거 아시죠? 이렇게 찬섬을 받은 사람들은 서 있는데 얜 넘어졌어요. 찬섬을 못 받았거든. <clears throat> 그리고 탱커까지 뒤로 와요. 탱커까지 뒤로 와서 전부 뭉쳐있어요. 이것도 회피 타이밍 알려드리는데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화면을 좀 당길 거야. 그 보시면 이제 지금 방벽 쳐서 회피가 안 됐지만 얘가 지금 고개를 이렇게 숙여. 고개를 숙여, 숙여 상태예요 지금. 고개 들 때. 그러니까 이 고개가 들어지는 걸 보면서 회피를 해야 되는 거야. 다시 볼게요. 고개가 내려가 있고 이때는 이때 있죠. 움찔하면서 들려 그럴 때 이때 회피가 돼야 돼. 창기사는 이렇게 방벽을 쳐주고 인술사 같은 경우는 연막을 쳐주는 식으로. 물론 이때도 힐러들, 힐러는 이때 heal up을 해야 돼요. 피가 엄청 달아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처럼.
파멸의 공포 때 사실 여러분들이 좀 보는 순서가 다 다르잖아. 근데 나는 제일 첫 번째로 내 디버프부터 보고 일단 내 디버프, 그 다음은 이거 멘트, 내 디버프, 멘트, 오라, 날개 이렇게 순으로 봐요. 저는 디버프, 멘트, 날개, 오라 이렇게 봐도 상관없는데 여러분들 제일 편한 대로 일단 이 네 개를 봐야 된다는 거야. 중요한 건 제가 지금 파란색이잖아요. 그쵸? 냉기 디버프 왼쪽에 있었으니까 냉기 디버프가 있는데 멘트가 공포야. 공포는 같은 거 맞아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딜 가야 되냐고. 그 두 개를, 그걸 알려면 나머지 두 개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오라랑 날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방금 방금 이 보스 근처에서 아지랑이 이렇게 싹 올라왔죠. 빨간색으로. 다시 볼게요. 내 디버프 파란색, 멘트는 공포, 몸에서 올라오는 건 아지랑이, 빨간색이 올라오고 있죠. 날개에서는 아무런 효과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날개 지금 이쪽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죠. 그냥 날개에 불이 켜져 있다 이런 느낌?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안 켜져 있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아무 날, 이게 날개가 안 켜져 있다고 해요. 이러면 날개가 빛나지 않고 있다.
터스케니님 헬하.
날개가 빛나지 않고 있으니까 방금 나왔던 빨간색 오라가 바깥쪽에 터지는 거예요. 바깥쪽에. 내 디버프는 파란색이니까 바깥쪽에 가면 공포 같은 거 맞아야 되잖아. 바깥쪽에 가면 죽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제 안쪽에 있어요. 봐요. 여기가 파란색일 거야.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걸, 이거를 유추한 이유는 정확하게 내 디버프 파란색, 이 오라 방금 슥슥 돌면서 나오는 거 보이죠? 이 보스 몹을 봐요. 보스 몹 옆에 빨간색 오라가 이렇게 싹 돌면서 올라가요. 그쵸? 싹 돌면서 올라가고 있죠? 날개는 특별한 효과가 보이지 않아요. 그냥 불만 켜져 있어요. 그럼 이 오라는 밖에 나온다는 소리예요. 다른 것도 더 설명드릴 건데 일단 이, 이, 이 경우 그리고 잘못 간 사람은 죽죠. 일단 파멸, 파멸 패턴부터 좀 더 설명을 드릴게. 다른 예시도 좀 보여주면서. 아, 여기도 또 나오네. 파멸의 분노를 느껴라죠. 제가 지금 디버프가 냉기, 냉기 디버프, 냉기 디버프가 있고 분노, 다른 거 맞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빨간색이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이때 볼게요. 보면은 날개에, 날개 아까, 아까랑 똑같죠. 날개는 그냥 불만 켜져 있죠. 근데 몸에서 드라이 아이스처럼 얼음이 막 나와요. 어, 막 증기가 막 나와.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날개에서 효과가 별로 안 보이면 이 오라는 밖에 나온다고. 근데 저는 분노니까 다른 거 맞아야 되잖아요. 얼음이 밖에 나오는데 내가 얼음에 가버리면 어? 같은 게 돼버리네? 그럼 죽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냥 이 안에 있어야 되는 경우였어요.
이 날개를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 보면 요 오라는 구분이 되죠. 여러분들 보시면 냉기 오라는 그냥 몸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불 오라는 그냥 한번 쓱 올라가고 말아요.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본 게 냉기인가 싶으면은 그냥 냉기는 계속 남아있어요. 패턴이, 패턴이 한 시작하기 전까지.
이준희님 헬하.
그쵸? 계속 남아있죠. 냉기는. 이때까지 남아있어. 근데 불꽃 오라는 그냥 올라가고 끝나. 그러니까 어? 오라가 왜 안 보이지 하면 불꽃이야. <laughs> 어? 왜 오라가 없지? 하면 불꽃이고. 다음 파멸 패턴 한번 더 볼게요. 점프 패턴은 패스하고 아마 파멸이 한번 더 나올 거예요. 어, 여기 있네. <clears throat> 다시 볼게요. 제 디버프는 다시 또 냉기예요. 파멸의 공포를 느껴라 해요. 공포 같은 거죠. 지금 저는 파란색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파멸의 공포. 근데 이번에는 날개에 무슨 실아지랑이가 나오네? 뭐 좀 얼음 기운이 막 나오죠. 지금 여기 뭐 하얀색 이펙트 이렇게 삭삭삭 나오고 보여요. 얼음, 얼음 이펙트가. 다시 볼게요. 날개 보세요. 날개. 얘 날개만 막 뭐가 나오죠. 이 경우가 오라가 안쪽에 나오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죠. 어? 뭐야? 오라 뭐였지? 하고 싶으면 불꽃이라고. 불꽃 오라는 시작하자마자 그냥 싹 나오고 사라져요. 보면은 촥 하고 사라지죠. 아, 이거 불꽃이 날개가 켜져 있으니까 불꽃이 안쪽이다 까진 유추가 됐어요. 그럼 끝난 거예요. 공포 같은 거 맞아야 되는데 불이 안쪽이야. 그럼 난 빠져야 되는 거야. 급하게 느끼고 도망가요. 맞죠? 얼음이 밖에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뭘 가야 되지? 하는 그거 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이 날개 보는 거, 이거. 이것 때문에 힘든 거야. 이것 때문에. 내 생각에도 제일 많은 분들이 이걸로 좀 많이 어려워하실 거야. 근데 저는 제가 지금 이 왼쪽 날개만 보잖아요. 네. 오른쪽 날개도 오라가 나오는데 저는 왼쪽 날개 보는 이유가 여기가 좀 더 잘 보여. 날개가 켜지면. 그리고 날개가 꺼지자마자 바로 이동을 해서 하는 거죠. 지금 이 딜러, 이 딜러는, 이 딜러 법사로 할게요. 이 딜러는 빨간색이죠. 디버프가. 디버프가 빨간색인데 방금 오라가 빨간색이었잖아. 보스 몸에서 나오는 오라가. 공포, 이거. 이 사람은 지금 나 빨간색, 공포, 공포, 그럼 난 빨간색을 맞아야 돼 까지 하고 오라 빨간색, 날개 안 보인다. 그래, 그럼 빨간색이 바뀌니까 난 나가야 돼 까지 됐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어요.
여기서 죽어. 그러니까 자기 디버프랑 보스, 보스가 뭐 어떻게 쓰는지까지는 알았는데 이동을 못한 거야. 그러니까 좀 조금만 늦어도 죽는 거예요, 그냥. 시작할 때 보스가, 시작할 때 보스가 요 위에 디버프 두 개를 가지고 있죠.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딜러들, 딜러들이나 뭐 유저들에게도 빨간색, 파란색 디버프가 생겨요. <clears throat> 이, 이 버프가 뭐냐면 같은 색상의 유저에게 받은 데미지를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키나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빨간색으로 때리든 파란색으로 때리든 똑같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야.
건강한 동동이님 헬하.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 근데 그걸 어떻게 없앴느냐? 방금 아르곤 사제를 없앴죠. 그리고 점프대로 이동해서 한 명이 쪼를 잡으러 가잖아. 쪼를, 쪼를 잡으면 저게 사라져. 뭐예요? 볼게요. 맞죠? 켈사이크 분신 처치를 완-, 처치 성공했습니다. 뜨죠? 여기 성공했습니다 하고 화염 분신을 처치해서 화염의 방패가 해지되었습니다. 하니까 디버프 하나 사라졌죠. 빨간색이 사라졌지. 화염의 방패가 사라졌다. 아까 제가 말한 댐감 이십오 퍼센트가 사라졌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저들은, 딜러들은, 최소한 딜러들은 이 오른쪽에서 화염 업화 디버프를 받은 다음에 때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추가 설명드리자면 냉기 버프, 냉기 버프가 아직 있잖아요. 방어방. 냉기의 방패가 아직 있잖아. 그러면은 이 얼음 상태인 사람들은 백날 때려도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된 상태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천을 때려도 그냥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극딜 타임을 가질 거면 이 오른쪽에 빨간색 업화 디버프를 받은 상태로 때려야 데미지 감소가 안 된 상태로 된다. 보시면은 분신 처치에 성공해서 나머지 남은 냉기의 방패까지 해제가 되는 모습이에요. 그럼 이제 어떤 디버프든 간에 무조건 데미지가 자기 원래 데미지로 들어간다는 거야. 근데 내가 그걸 알아야 돼. 디버프 시간이 일 분, 이 분 정도인데 아니, 저거 다 되면 죽잖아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죽지 않고 그냥 반대편에 넘어가서 디버프를 다른 걸 받았다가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그냥 잠깐 디버프 갱신만 해주면 돼. 그래서 있는 게 이 돌들이에요. 이 돌들. 이 돌이 왜 있냐 그러더라고. 여기에 업화 돌이 있고 여기에 냉기돌이 있어요. 왼쪽에. 잘 봐요. 여기 냉기돌이 있고 여기 업화돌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보이죠? 내가 지금 화염인데 시간이 몇 초 안 남았어. 빨리 바꿔야 돼. 근데 얘가 버프, 그런 스킬을 안 쓸 것 같아. 하면 냉기 버프 가서 이 돌을 깨면 돼요. 반대로 내가 냉기인데 시간이 한 오 초 십 초 남았어요. 근데 이, 이 보스는 그런 거 쓸 시간, 쓸 생각도 안 해. 그럼, 그럼, 그럼 그냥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지 말고 가서 돌을 깨. 디버프를 바꿔. 그리고 돌아와. 봐요. 이 유저는 지금 디버프가 없어요. 두 명이. 두 명이 디버프가 없는데 디버프가 있어야 데미지가 더 들어가잖아. 근데 두 가지가 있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디버프를 받는 두 가지 방법.
여기 잠깐 들어갔다 나오던지, 여기 좀 아프지만 들어갔다 나오면 어파, 어파로 바뀌거든요. 잠깐 들어갔다 나오던지 아니면 이걸 깨던지. 수호석 어파라고 써있어요. 잘 보시면 이 도끼 유저가, 광전사 유저가 가서 깨서 어파를 바꿔요. 이걸 바꿔와. 바꾸고 가, 다시 가서 딜을 해. 괜히 와서 이걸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이걸로 깨고 다 들어간 거야. 물론 이걸 안 하고 방금 이 찍는 패턴까지 기다려도 됐는데, 이 상태로 딜이 약한 상태로 때릴 바에는 그냥 와서 한 대 때리고 버프 바꾸고 간다 이거예요. 그냥 쫄을 잡는 걸 보여주려고 잡고 여기 정, 여기 점프대가 생겨요. 이 점프대로 이동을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점프대 대체 바로 가야 되나요? 원래 바로 가야 되나 싶은데 오른쪽 위에 타이머가 있잖아요. 이 안에 보스만 죽으면 돼. 이 안에 보스를 죽일 수 있으면 여기서 한 일 분 더 때리고 가도 돼. 근데 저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았고 바로 이동을 했어요. 그런 거지. 내가 쫄을 잡았는데 지금 당장 넘어가기에는 내 극딜기 쿨 타임이 남았다. 이걸 꽂고 가야겠다 하고 꽂고 가도 돼요. 이제 이동을 해서 쫄을 잡으러 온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제가 필이 그 각성기까지 남아있어요. 쿨을 안 썼어. 안 썼는데 지금은 그냥 쫄이 약한 상태인데 실수로 얼음쫄까지 죽여버린 경우가 있어요. 분명 한 번쯤은 그렇게 될 거야. try 하다 보면. 화염쫄만 잡았어야 되는데 얼음쫄까지 죽여버린 거야. 그럼 얘가 강화가 돼요. 얘가. 이, 이 친구가 강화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세지고 잘 안 죽으니까 이때는 피리를 켰겠죠. 근데 지금은 화염 하나 죽었기 때문에 피리 안 키고 그냥 때려잡아요. 만약 디버프 그 쫄을 두 마리 다 죽여버린 경우에는 여기 와서 그냥 극딜기 써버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잘 안 죽어. 거리렌타 패턴은 제가 보여주려고 한번 뺐는데 이렇게 거리렌타 나오는 거. 저 장판 엄청 아프니까 저거 되도록 안 만드는 게 좋아. <clears throat> 탱커가 지금 포지션을 잡다가 채팅 치느라고 맞아버린 거야. 맞으니까 날아가는 거 보이죠? 후방 딜러는 딜을 하다가 뒤로 쭉 날아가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이제 사제나 정령사가 일으켜준다든지 데려오면 돼요. 삼십 퍼센트 고정 패턴이에요. 근데 이거 이 돌 떨어질 때 유저들이 다 넘어져요. 여기 있던 유저들. 회피는 되는데 다 넘어지고 이 다음에 떠지는 거 이거 맞아도 넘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유가 이걸 맞고 넘어졌어. 넘어져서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고 감안해요. 그럼 여기 돌 맞고 이것도 맞고 죽었어, 넘어졌을 거 아니야. 넘어지고 넘어지고 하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탄은 무조건 쉴드를 쳐줘야 되, 되는 거였어. 그래서 방금 힐러가 보시면 이 아래에 쉴드, 쉴드를 줘요.
아, 쉴드가 아니지. 천, 천방이 들어왔구나. 쉴드가 없었어. 그래서 천방이 들어왔네. 탱커가, 탱커가 방패를 켰네. 그리고 딜러들도 어느 정도 피했고. 이렇게 삼십 퍼센트 패턴이 넘어가고, 이거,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봐요. 얘가 보스가 원래 그냥 찍잖아, 바닥을. 바닥을 그냥 찍지 않고 좀 오래 끄는 데가 있어. 이렇게 끼 하고 쾅 찍는데 이건 스턴이에요. 여기 있으면 경직까지 먹어. 경직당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힐러들은 뭐 사제 같은 경우에 혼신의 주문 키고 돌아다니다가 저거 맞으면 경직으로 끊겨. 그리고 스턴 맞으면 또 이제 방금 봤죠? 속도가 다르죠. 봐요. 일 번 스턴, 이, 쾅. 두 번째 그냥 찍는 거, 바로 찍는 거, 쾅. 확 다르죠? 그러니까 속도가 달라, 속도가. 초반, 어, 이거. 그래, 이거. 이 패턴 말하는 건데, 이거, 이게 어떨 때 나오냐면 그냥 깡으로 나올 때가 있고요. 스턴을 정화 안 줬을 때 크하 하면서 뒤로 점프하고 저거 쓰는 경우가 있어. 이거. 내가 아까 말했는데 원이 완성된 원이 아니라 옆에 깨져있는 원이라고 했죠? 약간 좀 들어가 있는 거. 이건 보스가 이렇게 쭉 돌아요. 한 바퀴 이렇게 쭉 도는데 맞으면 저 밖으로 밀려나. 이 원 밖으로 밀려나. 그리고 이제 얘가 거리 렌타 뜨면서 날아온단 말이야. 그게 좀 위험해. 그러니까 이제 되도록이면은 이 패턴 나왔을 땐 수호의 갑옷 무조건 쳐주고, 안 되면 나 자신만이라도 산 다음에 날아가는 파티원이라도 데려오든지 막 끌어오든지 땡겨오든지 해가지고 어떻게든 살아야 돼. 저는 지금 수갑을 딱 쳤어요. 이 타이밍에 쳐서 얘 좀 보면 돌, 돌죠 이렇게.